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4관왕의 선물, 게임 대상 4관왕의 선물, 이 대항해시대 오리진 신규 컨텐츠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항해시대 오리진 2022년 대한민국 게임 대상 4관왕 수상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여기 2등상입니다. 2등상 국무총리상. 최우수상 축하드리고, 기술 창작상에서 이 두 부분을 받았고 비즈니스 혁신상까지 이렇게 받았습니다. 우리 득규님이죠. 득규님이고, 요 인터뷰로 그 수상 소감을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유저 여러분이 도와줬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 받은 도움을 돌려주기 위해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 다음 주 업데이트 영상에 쿠폰, 영상 쿠폰 준비했고, 또 11월 30일에 서비스 100일을 맞이해서 관련 업데이트, 이벤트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린다. 우린 사실 득규님 욕밖에 <laughs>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또 이렇게까지 얘기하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고요. 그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게임 잘 만들어가지고 상도 받고 좋네요. 그래서 요 수상 관련해가지고 수상 축하 이벤트 지금 진행 중이죠. 블루젠 3000잼이랑 다들 받으셨을 거예요. 요거는 아직 못 받으신 분이 계시면은 일요일까지 접속하시면 요거는 들어옵니다. 그리고 요 일자에 맞춰가지고 지금 물건들이 들어오고 있죠. 오늘 저녁에 강화우리판 들어오니까 시간 맞춰가지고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벌써 100일이 다 돼간다고 합니다. 100일 기념 특별한 출석 이벤트 진행됩니다. 요분은 자야카르타 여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이쁘네요. 좋네요. 요 100일 이벤트에서 좀 주요하게 볼만한 보상이 다 좋아요. 와, 득규님 이렇게까지 줘도 되는가? <laughs> 미치고 장사나 싶을 정도로. A급 공용개발서 30개, 추가 모자는 약간 그냥 적은 것 같고, 그죠? 30분짜리 30개, 15시간인 거죠. 블루잼 1000잼. S급 공용계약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런 이벤트로 처음 뿌리는 것 같습니다. 연대기 회고록 이런 거로 좀 나왔지, 다른 방법으로는 처음 얻는 것 같아요. 그리고 12등급 특수 선박 101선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생긴 게 12티어 그 성가브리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요 정도 성능을 가지지 않을까. <laughs> 성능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보급형, 그동안 배급했던 배들은 성능이 그렇게 좋은 배는 아니었기 때문에 요 중간값 정도 나오지 않을까. 중간값 정도라고 해도 이 출석으로 주는 거니까 엄청 다들 주는 배, 모두한테 주는 배니까 괜찮은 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7일차에 준 A급 장갑, 100일 축하 장갑이 나온다고 하는데 준 A급이 뭘까? 요게 B급 최상이고 요게 A급 최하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캐시 아이템, 환상섬의 장갑 정도의 성능을 가진 게 아닌가. 요 정도가 되면은 준 A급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랑 비슷할 수 있고 요거보다 좀 더 18 정도 나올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여튼 보상이 빵빵하다. 요거 진짜 보상 괜찮은 것 같아요. 100일 이벤트. 출석 이벤트로 주는 거니까 더 좋죠. 그리고 영상 쿠폰을 뿌린다고 하는데 요거는 10월에 고스트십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제가 보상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은데 큰 기대는 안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보상들보다, 보상도 좋죠. 잼 주고 이런 거 좋은데 저는 잘 만든 게임, 재밌는 컨텐츠 자체가 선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그거 관련해서도 요번에 나온 로드맵이나 업데이트 내역들이 좀 많이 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 하는 사람의, 하는 유저 입장에서 좀 많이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계속 이벤트인데 이 이벤트들이 이제 수요일 날 또 업데이트 된다는 거예요. 여기 여관 등장 확률 up 이벤트가 발생하고 고용하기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고용하기 굉장히 힘들었던 이런 특권 캐릭터들 등장률이 오른다고 합니다. 요분이 아마 새로 나오는 카라룸노라는 분인 것 같은데 대항해시대 2의 일러고 킹받는 눈썹 표정. <laughs> 눈썹이 굉장히 열받죠. 이걸 보니까 아, 카라룸노가 맞구나. 일러가 되게 느낌을 잘 살렸네요. 요 이벤트는 원래는 고용 등장 확률만 업데이트 증가라고 써 있었는데 요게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두기님이 이제 정신 차렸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새로 업데이트되는 카라루무만 나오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사피의 술탄, 갈릴레이, 도비니도 다 이렇게 이벤트를 같이 하니까 기간이 꽤 넉넉해요. 거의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진행하면 하니까 열심히 하면은 풀돌도 가능하지 않을까? 도비니 풀돌 가자. <laughs> 특권 샀던 사람들은 50장만 더 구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도비니를 10번만 더 만나면 된다. 열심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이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열심히 돌면은 가능하다. 풀돌 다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요번에 업데이트 내역도 저번에 한번 정리를 했었는데 그것도 좀 수정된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 피드백이냐 누락이냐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저는 어떤 부분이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거 누락하지 말고 한 번에 정리해가지고 뭐 수정 없이 했으면 더 좋았겠냐, 좋았지 않았겠냐, 일처리 제대로 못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아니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 수정된 부분들이 다 유저 친화적인 컨텐츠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특히 투자 관련해가지고 요게 좀 논란 됐었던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저도 영상에서 좀 언급했던 내용이고, 요 부분이 명확하게 좀 명시가 되었다. 그리고 2주부터 이렇게 좀 마이너스가 된다. 이런 것들도 있고, 생각했던 것보다 요 감소 수치가 낮기도 하고, 확률을 완전 명시해 줬으니까 요거는 괜찮은 그런 피드백이었다. 이렇게 보이고, 자잘한 것들이 좀 있습니다. 요런 거, 제동 명령 이런 것도 정사가 된다고 하고, 약간 애매하게 표현된 것들을 좀 명시를 잘 해주셨어요. 자잘한 부분들 이렇게 좀 업데이트 됐다. 그래서 이게 커뮤니티 보고 반응하는 거냐, <laughs> 피드백을 하는 거냐, 불통이냐, 이렇게 봤을 때 피드백, 그러니까 그거죠. 커뮤니티 보고 반응하는 거냐 라는 얘기도 있는데, 불통 vs 커뮤 보고 반응, 커뮤 보고 피드백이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후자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커뮤 보고 반응하면 좋은 거죠. 뭐 그게 나쁠 건가요? 예. 긍정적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좀 답답한 게 이거예요. 가불기다, 가불기. 뭐 패치를 하면은 불통이라고 욕하고, 뭐 저런 게 또 수정을 하면은 또 커뮤 반응 보고 업데이트한다고 뭐라고 하고, 가불기랑 억까는 좀 하지 말자. 그런 입장입니다. 이게 뭐 그런 주장하는 분들도 있어요. 뭐 이게 뭐라고 해야지 더 잘한다. 채찍질을 해야 더 잘한다. 이 소비자 운동이다. 뭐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 일견 뭐 동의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있었던 그 우마무스메 그런 간담회 사태, 뭐 그런 것도 그렇고, 그런 일들이 있고 나서 좀 소비자들, 우리 유저들의 말을 많이 듣는 그런 경향도 있는데, 어디까지가 소비자 운동이고 어디까지가 진상이냐 했을 때는 저는 합리적 비판이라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 된다. 우리도 <laughs> 소비자라고 무조건 그냥 듣기 좁히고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말이 되는 이야기를, 사람들의 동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가불기를 쓰지 말고 잘한 건 잘했다고 하고 못한 건 못했다고 하고 그렇게 하는 쪽을 좀 지향합니다. 제 방송들 계속 봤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도 깔 건 까거든요. <laughs> 깔 건 까고 잘한 건 잘했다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아까 컨텐츠 자체가 선물 아니겠냐 생각했는데 요 로드맵도 나왔어요. 로드맵도 나와가지고 요것도 빠르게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1월 패치, 요 아까 봤던 업데이트 내역들이죠. 이런 것들이 개선된다는 거고, 요 UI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홈페이지에. 12월 날은 토벌 시스템, 그리고 신년 이벤트 진행한다고 합니다. 와, 이것도 상트나 막 코콜라 이런 데 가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 멋있네요. 네. 토벌 시스템은 자동 전투 시스템인 거 아니다. 이거는 그거다, 그죠? 그 월드보스 공동이 같이 잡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토벌 시스템이랑 신년 이벤트 진행한다고 합니다. 12월 엠보니, 12월 제동은 엠보니로 확정이 되었다, 그죠? 엠보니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쁘네요. 요거는 그동안 2 외전 캐릭터들이 나왔었는데 신규 제동으로는 처음 나오는 겁니다. 오리지널 캐릭터고 스토리가 어떻게 구성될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제가 캐리비안의 해적들 이런 컨셉을 좋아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되는 캐릭터긴 합니다. 그리고 12월에 14tier 선박이 나온다고 하고, 동양배 같은데 굉장히 많이 푸네요. 자동전투, 투자 개선, 순위 목록, 기타 업데이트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예고됐던 내용들을 이렇게 한번 더 로드맵의 형태로 가치성 있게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줬어요. 그리고 앞으로 되는 것들은 상해 토벌, 상해 그러니까 저거죠. 보스 그런 거고, 요새 점령전, 실시간 PVP, 요새 개조. 이거는 온라인 해보신 분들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저보다. 상해가 개척지 같은 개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개념이 아닐까. 상해가 점령할 수 있는 요새, 그리고 요새를 항구화한다. 이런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가 있더라고요. 총리 선거, 뭐 국가 경영, 항구 점령전, 정기선 운하. 이건 약간 텔레포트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텔레포트 같은 느낌? 아마도 적재 없이 이렇게 빠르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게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종업원 동행 신규 항해사, 요거는 사이다 알후라님이죠. 아마도 1월 달에는 이분이 나오지 않을까. 인연 의뢰는 최종 승급을 하면은 인연 의뢰로 새로운 효과를 얻는다. 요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 좀 아쉬웠던 부분이 항해사들의 그 컨텐츠들, 이벤트들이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런 얘기 했었는데, 최종 승급 의뢰로 뭔가 요거를 이야기를 풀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재밌는 컨텐츠다. 그래서 요 업데이트 로드맵도 저는 굉장히 방향이 괜찮은 것 같고, 이대로만 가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4관왕 할 만한 게임인 것 같다. 물론 대진 운이 좀 있죠. 예, 상대가 너무 안 좋아, 3대가 좋았다 그런 것도 있고, 4관왕의 선물 요번에 업데이트된 그런 신규 컨텐츠를 한 번에 싹 정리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